안녕하세요. 오늘의 일본야구 경기 결과 예측입니다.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
라쿠텐 대 세이부 추천 배팅. 승패 세이부 승. 핸디 플러스 1.5 세이부 승. 언오버 6.5 오버. 요미우리 대 요코하마 추천 배팅. 승패 요미우리 승. 핸디 마이너스 1.5 요미우리 승. 언오버 7.5 오버. 주니치 대 히로시마 추천 배팅. 승패 주니치 승. 핸디 플러스 1.5 주니치 승. 언오버 5.5 언더. 소프트뱅크 대 니혼햄 추천 배팅. 승패 니혼햄 승. 핸디 플러스 1.5 니혼햄 승. 언오버 6.5 언더. 야쿠르트 대 한신 추천 배팅. 승패 야쿠르트 승. 핸디 플러스 1.5 한신 승. 언오버 7.5 언더. 오릭스 대 지바롯데 추천 배팅. 승패 오릭스 승. 핸디 마이너스 1.5 오릭스 승. 언오버 5.5 오버. 분석은 배팅에 도움을 드릴 뿐 결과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밝혀드립니다.